자, 오늘은 여러분의 심장을 뜨겁게 달굴 주제, 바로 재벌 로봇 공학자가 되는 방법, task 십 마지막 관문을 함께 파헤쳐 볼 겁니다. Task 일. 일단 돈부터 모아. 재벌이 되려면 뭐다? 당연히 돈. 로또, 주식, 코인? 물론 좋지만 꾸준히 돈을 불릴 수 있는 자신만의 재테크 노하우를 개발하는 게 중요해요. 혹시 나는 돈 모으는 재주가 없어 라고 생각한다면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어요. 아껴 쓰고 덜 쓰고 안 쓰는 연습부터 시작해보자고요. Task 이. 로봇공학 제대로 파고들자. 로봇공학은 단순히 기계 만지는 게 아니에요. 뇌, 근육, 감각, 이 모든 걸 이해해야 하죠. 대학교에서 로봇공학 관련 학과를 다니거나 온라인 강의, 책, 유튜브 영상을 통해 꾸준히 공부하는 게 필수. 특히 인공지능, 기계 학습 제어 시스템 등 미래 로봇 시대의 핵심이 될 기술들을 집중적으로 파고들어야 해요. Task 삼. 네트워킹은 생명. 혼자 모든 걸 다 할 수는 없잖아요. 로봇공학 관련 컨퍼런스나 세미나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업계 사람들과 교류하세요. 혹시 알아요? 당신의 천재성을 알아본 투자자가 나타날지. Task 사. 창업 망설이지 마. 아이디어가 있다면 과감하게 창업에 도전하세요. 처음부터 거창할 필요 없어요. 작은 스타트업으로 시작해서 점점 키워나가는 거죠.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끊임없이 배우고 개선해 나가는 자세가 중요해요. Task 오. 특허는 필수. 어렵게 개발한 기술 아무나 베껴 쓰게 할 순 없잖아요. 특허 출원을 통해 당신의 지적 재산을 보호하세요. 특허는 당신의 기술력을 증명하는 중요한 지표이자 투자 유치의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어요. Task 육. 멘토를 찾아라. 성공한 로봇 공학자나 사업가, 투자자 등 당신의 롤 모델이 될 만한 사람들을 찾아 멘토링을 받으세요. 그들의 경험과 조언은 당신의 성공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Task 칠. 끊임없이 배우고 실험하고 실패하라. 로봇 공학은 끊임없이 발전하는 분야입니다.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실험하고 실패하면서 성장해야 해요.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좌절하지 않고 도전하는 정신이 중요해요. Task 팔. 투자는 선택이 아닌 필수. 로봇 개발에는 막대한 자금이 필요합니다. 당신의 아이디어를 현실로 만들기 위해 투자 유치는 필수적인 과정이에요. 투자자들에게 당신의 비전을 설득하고 투자를 유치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세요. Task 구. 팀을 꾸려라. 혼자 모든 것을 다 할 수는 없어요. 당신의 비전을 공유하고 함께 꿈을 이룰 수 있는 최고의 팀을 구성하세요. 뛰어난 팀워크는 성공의 가장 강력한 원동력이 될 거예요. Task 십. 세상을 바꿔라. 당신의 로봇은 세상을 어떻게 바꿀 건가요? 인류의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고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겠다는 원대한 비전을 가지세요.
당신의 로봇이 세상을 바꾸는 그날까지 포기하지 말고 달려나가세요. 자, 어때요? 재벌 로봇 공학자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물론 쉬운 길은 아니지만 여러분의 열정과 노력이 있다면 불가능은 없다는 거. 자, 지금 바로 당신의 로봇공학 여정을 시작해보세요. 파이팅!